지금 요 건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어차피 일반 건이에요. 똑같은 건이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건을 쏠 때 이걸 이렇게 잡아 당길 때 오늘 교육생 선생님이 해준 말이 뭐가 있냐면, 내가 우리 병원에서 이걸 짤 때 이게 생각보다 힘을 많이 주고 여러 번 당겨야지 원하는 양이 나왔다는 거죠. 그리고 힘을 많이 줘도 생각보다 양이 많이 안 빠져나온 거지. 그런데 오늘 우리 이제 세미나를 할 때 짜보니 생각보다 더 잘 나온다는 거야. 그래서 뭐가 문제냐고 묻는데 최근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건이 생각보다 기능을 못할 때, 여기 보시면 여기 쇠가 보이실 거예요. 양쪽으로. 요 쇠가 있는데 이 쇠가 지금 얘처럼 이렇게 들어가서 양쪽 보면 나온 정도가 이쪽은 지금 요만큼 나왔죠. 여기도 이제 똑같이 튀어나온 정도가 비슷해야 되는데 여기를 보시면 얘가 이게 튀어나왔어요. 반대쪽 보면 지금 구멍이 훅 꺼진 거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이 부분을 누를 거예요. 뒤에서 이 쇠 부분 여기를 누를 거예요. 딱 눌렀죠. 누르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이게 건을 오래 쓰다 보면은 이 쇠가 움직입니다. 그리고 좀 싼 건들이 요게 좀 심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좀 싼 걸 쓰거든요. 그래서 뒤에서, 뒤에서 이걸 눌러주면 요게 딱 튀어나오면서 이제 비슷해졌죠. 그러면 이 쇠 위치가 동일해집니다. 그러면 짤 때 이 헛손질이 덜 돼요. 제가 이걸 최근에 발견했어요. 저도 몰랐는데 이게 갑자기 보니까 딱 튀어나왔더라고. 그래서 이걸 조절해주니까 갑자기 건이 힘이 좋아져. 혹시 이 쇠 부분이 빠져 있다면 얼른 눌러주세요. 그리고 자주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다가 뭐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게 있으면 뭐 테이프라도 좀 발라준다던가 좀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으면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. 그렇다고 완전히 막으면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뭐 레진 같은 걸로 확 막아버린다던가. 그래서 그건 좀 조심을 해야 돼서 그냥 뭐 가볍게 막을 수 있는 테이프라던가 그런 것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. 그럼 튀어나와 있으면 다시 내가 눌러주면 되니까.